네, 안녕하세요. 신보석입니다. 이 친구는
네, 보석이 형 같은 팀 소속 윤창근이라고 합니다.
창근 선수가 기특하게 콘텐츠를 또 준비해 왔어요. 이 창근 선수가 하려고 한 콘텐츠는 클럽별 최적의 포메이션을 찾아주는 그런 콘텐츠를 하려고 합니다.
팀 컬러별 최적 포메이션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동생들이 이렇게 형 분량도 챙겨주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래서 오늘 해볼 팀은 첼시라고요.
네, 오늘 해볼 팀은 첼시로 정했습니다.
첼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장점들이 있죠?
첼시의 장점 같은 경우는 졸라, 조콜, 페드로, 아자르 등 이제 움직임이 빠르고 슈팅도 좋은 1 티어 윙어들이 많이 포진해 있거든요.
단점은 뭐예요?
단점은 이제 그 스트라이커들이 다른 대장팀들에 비해 많이 아쉽거든요.
누가 있지?
루카쿠나 드록바나 세브첸코. 이게 한 부분에선 뛰어난데 다른 부분에서 약간 아쉬운 모습이 있어가지고.
그냥 육각형은 안 되는.
그쵸, 육각형이 안 돼가지고 이제 그거를 윙어들을 좀 더 공격적으로 활용해가지고 좀 더 이제 다양하게 공격을 할 수 있도록.
그러면은 이 첼시를 할 때는 어떤 포메이션 써야 될까요?
첼시는 일단 3톱 포메이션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원톱이 많이 아쉽기 때문에 윙어들로 이제 보완해주는 받아먹기.
받아먹기.
예, 예, 그냥 딱 박스에서 윙어들한테 벌려주고 윙어들이 cutback이나 크로스로 해가지고 이제 원톱이 마무리하는 형태의 포메이션이 제일 알맞는 것 같습니다.
많은 걸 하면 안 된다. 여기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첼시 하는 분들 중에 가끔씩 투톱을 해가지고 굳이 루카쿠 드록바, 루카쿠 셰브첸코, 셰브첸코 크레스포 막 이런 거 쓰는 분들이 있어요.
아, 맞아요.
굳이.
근데 막 루카쿠 드록바 쓰는데 크로스는 절대 안 하세요.
예. 안 해.
네.
그러니까 애초에 공격수들이 안 좋은 팀인데 공격수를 두 개 쓰겠다고 자리를 차지하다 보니까 다른 쪽에 좋은 포지션을 못 채워넣으면서 아쉬워진 경우가 많은데, 그러니까 투톱은 가능하면 하지 말고 우리 쓰리톱으로 가자.
음, 그쵸. 네, 첼시는 이제 웬만하면 3톱.
쓰리톱. 그럼 첫 번째로 추천하는 포메이션 뭘까요?
첫 번째 포메이션은 이제 5-2-3.
5-2-3을 추천하는 이유가 뭐예요?
5-2-3이 기본적으로 3톱 형태의 공격수들을 포진시키고 이제 또 첼시가 중원이 탄탄하니까 수미로 쓰지 말고 중미까지 올려서 좀 더 공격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.
좋은 친구들을 올려주자. 뭐 굴리트 같은 친구들.
그쵸. 네, 굴리트, 발라, 램파드도 있고, 네, 덕배도 있고.
더브라이너도 있고, 그리고 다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윙백이 고급 윙백이 잘 나와 있잖아요. 리스 제임스 같은 친구들이.
음,
그러니까 파이브백을 써서 윙백 플레이를 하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일 수도 있다.
그쵸.
그럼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?
두 번째는 이제 4-1-2-3.
4-1-2-3.
네, 4-1-2-3 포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원볼란치를 두면서 좀 더 중원 싸움을 수적 우위로 이제 동등하게 만들어줄 수 있게.
그러니까 파이브백 썼는데 중앙에서 뭐가 좀 밀린다는 느낌이 들면은 4-1-2-3으로 바꿔서 3미드 체제로 가자.
그쵸.
세 번째까지는 있겠죠?
네, 4-2-1-3. 네, 기본적으로 포백에 투볼란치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약간 수비적인 밸런스가 있고 공미와 쓰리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공격적으로도 좀 밸런스가 맞는다고 생각합니다.
4-2-1-3.
수비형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발락이랑 에시앙.
에시야.
예.
중미는?
중미는 램파드나 굴리트, 램굴 조합으로.
아, 램굴. 요렇게 일단 오늘 첼시 최적의 포메이션 세 가지 알아봤고요. 또 다음에 궁금한 점들이 있으면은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열심히 연구해서, 사실 연구는 뭐 이 친구가 하겠지만 <laughs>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